쪽방촌에 사는 78세 김순자 할머니. 통장 잔액 32,000원. 이번 달 월세 30만 원. 내일 모레까지. 벽에 붙은 독촉장들. 전기요금, 가스요금, 월세 독촉. 할머니가 낡은 가방을 뒤진다. 동전 몇 개가 떨어진다. 50년. 50년을 시장에서 떡볶이 장사했는데 이게 끝이구나. 핸드폰이 울린다.
여보세요? 성준아?
엄마, 나 지금 바빠. 무슨 일이야?
아니, 아들아, 엄마가 요즘 좀 힘들어서.
엄마, 나도 회사 정리해고당해서 힘들어. 지금 엄마 도와줄 형편 안 돼.
뚜뚜뚜. 할머니가 핸드폰을 내려놓는다. 손이 떨린다.
그래, 자식들도 힘들지. 내가 짐이 되면 안 되는데.
창밖을 본다.
이렇게 끝내는 건가?
지하철역에서 다음날 아침 할머니가 마지막 남은 3만 원으로 김밥을 산다.
이거라도 먹고 기운 내자.
지하철역 계단에 앉아 김밥을 먹는데 한 여대생이 계단에서 굴러떨어진다. 짐이 쏟아진다.
아, 망했다. 과제 발표 망했어.
할머니가 다가간다.
아가, 괜찮아? 다친 데 없어?
할머니, 저 요즘 너무 힘들어요. 알바하느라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부모님은 시골에서 빚에 시달리시고.
할머니가 자신의 김밥을 반 나눠준다.
일단 이거 먹어. 밥을 먹어야 힘이 나지.
여대생이 김밥을 한 입 먹는다. 그리고 멈춘다.
이게 무슨 김밥이에요? 왜 이렇게 맛있어요?
50년 장사한 비법이지. 이제 아무짝에도 쓸모없지만.
쓸모없다니요. 이거 장사하시면 대박 날 텐데.
할머니 가게 문 닫았어. 이제 나 같은 할머니 필요한 곳이 없더라고.
여대생이 할머니를 빤히 본다.
할머니, 혹시 저랑 같이 유튜브 해보실래요?
유튜브? 그게 뭔데?
제가 미디어학과예요. 근데 과제로 시니어 크리에이터 다큐 만들어야 하는데 할머니 레전드 스토리 있으시잖아요.
첫 촬영은 참담한 실패 끝났다. 여대생 지민이의 고시원.
할머니, 여기 앉으시고 떡볶이 만들어주세요.
할머니가 카메라 앞에 선다. 심하게 떨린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이 떨려 고춧가루를 쏟는다.
아이고, 미안해.
괜찮아요. 다시 해요.
30번의 NG 후
안 돼, 나는 안 돼. 미안해, 지민아.
할머니가 일어나려다 비틀거린다. 며칠 굶어서 기운이 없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가 쓰러진다. 병원 응급실.
영양실조에 저혈당이에요. 며칠이나 굶으셨어요.
할머니.
할머니가 깨어난다.
지민아, 미안해. 내 과제 망쳤지?
할머니 왜 말 안 하셨어요? 제가 알았으면.
지민이 자신의 지갑을 꺼낸다. 5만 원. 지민 이거라도 쓰세요. 제발.
아니다, 아니다. 넌 알바해서 번 돈인데 나한테 쓰면 안 돼.
두 사람이 껴안고 운다. 두 번째 도전 진심을 담다. 일주일 후 지민이의 고시원.
할머니 이번엔 다르게 해요. 카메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요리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세요.
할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다.
할머니 떡볶이 처음 만든 게 언제예요?
할머니의 눈빛이 변한다. 추억이 떠오른다.
1968년 20살 때였어. 시집 온 지 일주일 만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장례식 날 조문객들한테 음식 대접해야 하는데 난 아무것도 모르잖아.
할머니의 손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떡을 자르고 양념을 만든다.
새벽 3시에 일어나서 혼자 부엌에서 울면서 만들었어. 시어머니가 남긴 레시피 노트 보면서 제발, 제발 맛있게 해주세요.
빌면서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날 떡볶이가 동네에서 소문났어.
사람들이 순자네 떡볶이 진짜 맛있다고.
그게 내 인생의 시작이었어.
카메라가 할머니의 손을 클로즈업한다. 50년의 세월이 담긴 손.
50년. 나는 이 떡볶이로 세 자식 키웠어. 대학 보냈어. 시집 장가 보냈어. 근데 이제
할머니가 떡볶이를 다 만든다. 지민이에게 건넨다.
아무도 내 떡볶이가 필요 없더라고.
지민이가 한 입 먹는다. 눈물이 주르륵 흐른다.
할머니, 이거 우리 엄마 맛이에요.
첫 영상 업로드 24시간. 영상 제목 78세 할머니의 50년 떡볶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레시피.
할머니 올렸어요.
누가 보겠니?
1시간 후 조회수 347만. 3시간 후 조회수 5280만. 6시간 후 조회수 5만 8천만. 지민 비명을 지른다.
할머니, 대박 났어요.
할머니가 댓글창을 본다. 댓글 폭주.
눈물 나서 회사 화장실에서 봤어요. 우리 할머니 생각나요. 50년의 세월이 느껴집니다. 이게 진짜 콘텐츠네요. 할머니, 제발 계속해주세요. 이 레시피 사라지면 안 돼요. 오늘 10년 만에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할머니 덕분에.
12시간 후 조회수 50만. 알림이 폭주한다.
할머니, 방송국에서 연락 왔어요.
방송국.
첫 월급 기적 같은 순간. 2주 후
할머니, 유튜브 수익이
얼마?
237만 원.
할머니가 얼어붙는다.
할머니,
뭐?
237만 원이요. 광고 수익이랑 슈퍼챗이요.
할머니가 주저앉는다. 손으로 얼굴을 가린다.
내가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니.
할머니가 소리내어 운다.
나 짐이 아니었구나. 나도 쓸모 있는 사람이었구나.
지민이도 같이 운다. 그날 밤 할머니의 결심. 할머니가 낡은 가족 사진을 꺼낸다.
자식들, 10년 넘게 못 봤어. 전화해도 바쁘대. 나 혼자 외로워도 내가 짐이 될까봐 말 못했어.
할머니가 핸드폰을 든다. 떨리는 손으로.
할머니 이제 떳떳해. 내가 벌어서 사니까.
하지만 전화를 걸지 못한다.
아니야. 돈 때문에 연락하는 엄마로 보이고 싶지 않아.
2개월 후 파란만장. 구독자 20만 명 돌파. 방송국 예능 출연 제의.
할머니, 우리 프로 나오시면 출연료가 500만 원인데요.
500만 원.
방송 촬영 중 할머니가 유명 셰프들과 요리 대결.
할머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 맛은 미슐랭 레스토랑도 못 내요.
할머니가 우승한다. 상금 1,000만 원.
내가 1등을.
할머니가 무대에서 운다. 3개월 후 돌아온 아들. 어느 날 밤 할머니의 새 원룸. 지민이와 함께 산다. 초인종이 울린다.
누구세요?
남자 목소리.
엄마 계십니까?
할머니가 얼어붙는다. 10년 만에 듣는 목소리. 할머니.
성준이?
문을 연다. 50대 중반의 아들이 서 있다. 초췌한 모습.
엄마. 미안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아들이 얼굴을 가리고 운다.
유튜브 봤어요. 엄마가 그렇게 힘들어 하셨는데. 나는.
일어나라. 성준아.
엄마 한 달 전에 회사 잘렸어요. 아내도 날 떠났어요. 집도 나왔어요. 나 이제 죽고 싶었어요.
아들이 할머니를 올려다본다.
근데 엄마 영상 봤어요. 78살에 다시 시작하시는 거 봤어요. 그래서 나도 다시 살고 싶어서.
할머니가 아들을 끌어안는다.
그래. 잘 왔다. 우리 아들. 엄마가 있잖아.
4개월 후 할머니의 유튜브에 새 영상. 제목 10년 만에 돌아온 아들을 위한 요리. 할머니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카메라가 뒤로 빠진다. 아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있다.
우리 큰아들이 10년 만에 돌아왔어요.
조회수 폭발. 댓글 폭주. 할머니, 저도 엄마한테 전화할게요. 10년 연락 못한 아버지. 주말에 찾아뵙겠습니다. 가족이 최고입니다. 3일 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온다.
여보세요?
여자 목소리. 엄마.
미영아?
엄마. 저 영국이에요. 오빠 영상 봤어요. 엄마.
저도 갈게요.
일주일 후.
인천공항. 할머니, 지민, 큰아들이 마중 나왔다. 40대 딸이 입국장으로 뛰어나온다. 엄마. 할머니와 딸이 껴안고 온다.
미영아. 우리 딸 많이 컸구나.
그날 밤 또 전화가 온다.
여보세요?
엄마, 저 준호예요.
호주에서.
제발, 저도 받아주세요.
이 바보야, 당연하지. 엄마 아들인데.
6개월 후 진짜 시작. 할머니의 새 집. 큰 거실에 가족들이 모두 모여 있다. 유튜브 구독자 80만 명.
할머니, 오늘 특별 라이브예요. 라이브 방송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카메라가 뒤로 빠진다. 세 자식과 손주들이 모두 모여 있다. 할머니 10년 만에 우리 가족이 모두 모였어요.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6개월 전
저는 고시원에서 혼자 죽으려고 했어요.
아무도 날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시청자 5만 명이 동시 접속.
근데 여러분이 저를 찾아줬어요. 제 떡볶이를, 제 이야기를 들어줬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가족들을 돌아본다.
제 자식들도 돌아왔어요.
실시간 댓글 폭주.
할머니 저 회사에서 울어요.
저도 지금 부모님한테 가고 있어요. 할머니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여러분, 저는 나쁜 아들이었습니다. 10년 동안 어머니를 혼자 두고. 근데 어머니는
아들이 울먹인다.
78살에 유튜브를 시작하셨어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저한테는 큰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
엄마, 사랑해요. 10년 동안 영국에서 돈만 쫓다가 정작 중요한 걸 잃어버렸어요. 이제 알았어요. 가족이 최고예요.
엄마, 제가 이제 엄마 유튜브 매니저 할게요. 제가 마케팅 전공했잖아요. 엄마를 유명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다. 유명해지려고 시작한 게 아니야. 그냥 혼자가 외로웠어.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했어.
할머니가 카메라를 본다.
근데 여러분이 들어줬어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어요. 제 자식들이 다시 엄마를 찾아왔어요.
1년 후 순자네 부엌 오픈. 서울 마포구. 큰 간판 순자네 부엌. 오픈 날 200명이 줄 서 있다.
어머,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네.
구독자 150만 명. 매장 안 가족들이 모두 일하고 있다. 큰아들 홀서빙, 딸 주방 보조, 막내 아들 계산대, 지민 유튜브 촬영. 한 청년이 들어온다.
할머니, 저 할머니 영상 보고 10년 만에 집에 갔어요. 부모님이랑 화해했어요. 할머니 떡볶이 먹고 싶어서 부산에서 왔어요.
그래? 고맙다, 아가. 할머니가 특별히 많이 줄게.
또 한 할머니가 들어온다.
순자 씨, 나도 유튜브 하고 싶어. 77살인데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내가 78에 시작했는데 같이 해. 현재 마이너스 200만 구독자 달성.
순자네 부엌 2호점 오픈. 특별 라이브 방송.
여러분, 드디어 제가 발표할게요.
화면에 큰 글씨. 순자네 시니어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설립.
이제 저만 유명해질 게 아니에요. 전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같이 유튜버 합시다.
관객석의 노인들이 환호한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78살에 시작한 내가 증거예요.
할머니, 네이버 메인 떴어요.
엄마, 방송 3개 더 요청 왔어요.
엄마, 레시피북 출판사에서 5천만 원 선인세 제안했어요.
엄마, 일본에서 프랜차이즈 하자고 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엄마 이제 늙었어?
엄마는 안 늙어요.
에필로그 1년 후. SBS 스페셜 다큐멘터리. 제목 78세의 혁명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 2년 전 고시원에서 죽음을 생각했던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할머니는 대한민국 10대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함께
할머니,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순자네 시니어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50명의 노인들이 스마트폰으로 촬영 연습.
자, 여러분. 카메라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냥 손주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머니의 집. 가족들과 함께 저녁 식사.
할머니. 학교에서 제 할머니가 제일 유명해요.
그래? 할머니 자랑스럽대?
당연하죠. 우리 할머니가 최고예요.
할머니가 카메라를 보며
2년 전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했어요. 78살 늙고 가난하고 혼자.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근데 지금 나는 매일 행복해요. 왜냐면
가족들이 할머니를 껴안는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고 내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매일매일이 기적이거든요.
할머니가 환하게 웃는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인생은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포기하지 마세요. 78살에도 기적은 일어나요.
순자네 부엌 앞. 새벽. 할머니가 혼자 문을 열고 들어간다. 조용히 떡볶이를 만들기 시작한다. 할머니 50년 전에도 나는 이렇게 떡볶이를 만들었지. 할머니가 창밖을 본다. 해가 뜬다. 그때는 몰랐어. 이 떡볶이가 언젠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줄. 할머니가 완성된 떡볶이를 본다. 고마워. 내 인생. 고마워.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웃는다. 유튜브 구독자 250만 명. 순자네 부엌 전국 15개 지점. 순자네 시니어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졸업생 500명. 2024 올해의 인플루언서 대상 수상. 레시피북 50만 부 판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매일을 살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기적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